앞서 보도해드린 안양시가 추진하려는 반려동물 입양센터, 이번엔 특혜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임대 건물의 소유자가 동물보호위원회에서 활동했던 위원 중에 한 명으로 확인됐기 때문인데요. 안양시는 접근성 때문에 해당 건물을 결정했다고 하지만 시의회는 그렇게 보지 않았는데 논란이 일자 당사자는 시에 건물 계약을 하지 않겠다는 뜻을 전했고 안양시도 처음부터 다시 추진하는 것으로 정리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양시가 반려동물 입양센터로 임대하려던 건물입니다. 이 건물의 소유주 중 한 명인 A씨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안양시 동물보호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해오다 지난해 칠월 위원직을 사퇴했습니다. 안양시가 센터를 추진하며 임대를 검토한 이후 위원직을 사퇴한 겁니다. 시의회에서는 전 동물보호위원회 위원의 건물을 임대하는 건 이해 충돌에 해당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곳이 현정된 위치를 보시면 동물보호위원회 위원 중에 한 분이 소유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만약에 동물입양센터가 설립이 된다면 이해충돌과 특혜의 소지가 안양 시민들은 가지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을 가지, 가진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반려동물 입양센터 설치를 위한 추경 예산안은 결국 시의회 심사 과정에서 전액 삭감됐습니다. 이에 대해 안양시는 접근성이 좋고 홍보도 잘 될 것 같아 센터 위치로 결정했다며 동물보호위원이라 건물 임대를 결정한 건 아니며 특혜라고 생각하지도 않는다고 해명했습니다. 논란이 일자 전 동물보호위원회 위원인 A씨는 임대 계약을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시에 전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안양시는 본방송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당사자가 시 행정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반려동물 입양센터와 관련된 어떤 계약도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전해왔다고 밝혔습니다. 특혜 의혹과 준비 부실로 반려동물 입양센터 예산을 삭감한 시의회는 철저한 준비와 소통을 거쳐 다시 제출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반려동물의 관계성이나 시대적 트렌드를 보면 그 반려동물 입양센터가 필요한 거는 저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필요성에 따라서 센터를 건립할 경우에 그 준비성이 좀 부족했다. 향후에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나서 또 주민 수요가 있다면 그때는 한번 추진해 볼 만하다.
분명히 했을 텐데 제가 처음에 인근 도시와 공동 운영 방안 강구 등 한 가지 입양센터를 선정하는 것이 아니라 복수의 물건을 가지고 합리적이고 저렴하고 이치나 교통이나 그리고 이용자들이 편리한 곳에 복수 물건을 가지고 선정하기를 원하고, 상임위원 및 지역구 의원들과 지속적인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여러 장소를 검토해 접근성이나 이용도가 높은 곳을 선택하되 반드시 시의회와 소통해야 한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안양시는 시의회가 요청한 대로 여러 장소를 종합적으로 검토한 뒤 적합한 위치를 선정해 추가 경정 예산안을 다시 제출할 생각입니다.
Btv news 이창호입니다.